안녕하세요. 사활공장입니다. 오늘 풀어볼 문제는 여기 있는 흑돌을 살려주는 문제입니다. 어떻게 하면 이 흑돌을 살릴 수 있을까요? 자, 우선 이곳을 바로 막는 거는 어떨까요? 네, 이거는요, 유명하죠. 이거는 그냥 이쪽으로만 오더라도 딸 때 이렇게 와가지고 이거는 흑이 안 돼요. 연결조차도 안 되죠. 그렇다고 뭐 이런 식으로 가자니 그냥 따내가지고 이거는 뭐 아무 수도 안 나죠. 이렇게만 두더라도 안 둬도 되고요. 이건 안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쪽으로 바로 막는 거는 안 될 것 같고요. 자, 두 번째 수로. 자, 두 번째 수로 이곳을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럼 간단하게 뭐 얼핏 모양을 보면은 이거 두면 그냥 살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거는 뭐 요 정도의 끝내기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여기서는 약점이 있어요. 어떤 약점이냐면 백이 이곳을 치중옵니다. 막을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두면서, 그쵸? 이거는 따내줘야 되는데 이쪽으로 와요. 근데 이거는 흑이 잡혔습니다. 근데 이거는 연결해야 되는데 자체적으로 잡혀 있죠. 네, 자체적으로 잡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둘 수는 없습니다. 자, 그리고 흑이 만약에 뭐 이런 식으로 둔다면 이것도 뭐 이거 붙이면 간단하게 잡혔죠? 네, 이거 두면 여기 둬서 여기서 두 집을 못 만들잖아요. 그쵸? 자, 이렇게도 둘 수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정답은 어디일까요? 네, 정답은 바로 이곳이 급소자리가 됩니다. 이곳을 둬야지 살아요. 만약에 백이 단수 치면 연결하고요. 이쪽을 단수 치는 게 조금 무서운데 이거는 그냥 연결하면 됩니다. 왜냐면 여기가 자충이에요. 자충이죠. 여기랑 여기가 맞보기. 이쪽 두면 이쪽으로 오고요. 이쪽 두면 이쪽을 단수 쳐가지고 또 촉촉수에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또 살릴 수 있을 거고요. 만약에 여기에서 백이 이쪽으로 오지 않고 이거 두면 어떻게 두죠? 이거 두면 똑같습니다. 그냥 살리면 돼요. 나가면 연결하면 그만입니다. 연결하면 간단하게 더 쉽게 살아버리겠죠. 자, 이런 식으로 흑돌 살리는 문제였습니다. 자, 이 문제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수로 막는 거는 이쪽으로 오면서 이건 너무나 알기 쉽죠? 이건 안 됩니다. 흑이 안 돼요. 그리고 두 번째 수로 이곳으로 오는 것도 그냥 붙여가지고 간단하게 흑이 잡힙니다. 잡히겠죠? 안 되고요. 그나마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여기인데 이거는 백이 밀고 나가지 않고 치중으로 왔었죠. 끊을 수밖에 없는데 단수 치고 따내면 이곳으로 와가지고 연결하면 뭐 이곳 막아가지고 뭐 한 칸 뛰어서 다 봉쇄를 해가지고 흑돌이 잡혔습니다. 네, 이것도 안 됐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흑은 이런 식으로 와서 살아야 되는데 만약에 백이 이쪽으로 계속 단수를 친다 해도 겁먹을 게 없는 게 그냥 연결하면 됩니다. 왜냐면 여기가 끊을 수 없어요. 자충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여기 두자니 여기 둬서 촉촉수에 걸리기 때문에 백은 이렇게 둘 수밖에 없는데 그냥 끊으면 네, 살았죠. 흑이 두 집 내고. 자, 그리고 백이 이쪽 오더라도 그냥 나가서 연결만 하더라도 역시나 알기 쉽게 사는 모양입니다. 이런 식으로 흑돌을 살리는 문제였습니다. 감사합니다.